100배에 대해서 4배 확대한 셈이죠? 그럼 몇 개가 보이겠어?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길이의 배율이라고는 얘기하면서 머리에는 면적 배율이야. 자, 무슨 얘기냐면, 자, 물론 접안 렌즈는 원형입니다만 편의를 위해서 네모로 나타냈습니다. 여기에 9개의 세포가 보입니다. 집에서 그림 잘 보이나요? 9개 점 보여요? 잘 보여? 좀 더 크게 그릴까? 자, 9개의 세포가 균일한 간격으로 펼쳐져 있다. 9개의 세포가 균일한 간격으로 펼쳐져 있다. 얘를 2배 확대했다고 칩시다. 2배, 3배 아까 3배, 3배. 그럼 3배 확대하면 실제 길이가 3배 길어지는 것이 아니라 길어져 보이는 거죠. 그러면 길이의 배율이라고 했으니까 가로도 3배, 세로도 3배만큼 길어져 보인다. 길어 보인다. 그 간격이 가로로 세로로 3배만큼 떨어져 보인다. 그리고 세포도 3배만큼 커져 보인다. 됐죠? 그런데 접안 렌즈의 크기는 정해져 있죠. 원형이지만 편의상 네모로 나타냈어. 그러면 요 크기에 해당되는 요만큼만 보인다는 얘기야. 한 개만 보이죠. 그죠? 현미경의 배율은 면적 배율이 아니라 길이 배율이야. 그럼 3배 확대하면 시야는 그것의 제곱분의 1로 줄어들죠. 이해돼요? 처음에 3개가, 다시 처음에 9개 보였다. 그러니까 지금 한 개만 보인다. 그러니까 현미경의 시야는 배율 제곱에 반비례한다. 이해돼? 그럼 다시. 몇 개? 400개, 100배에서 400개 보였다. 그럼 400배에서 몇 개 보이냐? 25개. 얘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4배 확대됐으니까 4의 제곱분의 1이 되고, 처음 400개고, 계산하면 25개죠. 그죠? 맞아? 4로 나누면 100이 되고, 4로 나누면 25가 되고. 그죠? 그래서 현미경의 배율은 길이의 배율이다. 를 명심해야 되고요. 이런 건 너무 쉽지만 출제된 적이 있어요. 아주 예전에. 자, 접안 렌즈입니다. 요 접안 렌즈에 좀 더 크게 그릴까?
이렇게 안 예뻐. 그렇다 치고 편의상 보조선을 그을게요. 그래서 이 현미경의 접안렌즈를 쳐다봤을 때 작은 원이 이렇게 4개가 보였다. 물론 크기 동일하다고 합시다. 그러면 얘를 2배 확대한다면 작은 동그라미는 우리 눈에 몇 개가 보일까? 몇 개? 한 개 그러면 안 돼. 아까 요렇게 했던 것은 지금 이게 골고루 펼쳐져 있고 면적으로 생각하는 거잖아. 2차원으로. 이건 1차원이죠. 현미경의 배율이 무엇의 배율이라고 그랬어? 길이의 배율.